골키퍼는 믿음의 영역인가? 별로 불안한 느낌이 안 드는데? 완성되지도 않은 팀으로 요정도 퍼포먼스? 이거 팀 완성되면 진짜 누가 막을래? 여러분들 요즘 대리 고민하시나요? 친절해서 맛있는 대리 맛대리 어떠세요? 정식 PC방 수작업과 합리적인 가격인 맛대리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각종 후기는 다운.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일단은 칸나바로를 영입을 했습니다. 키가 작긴 하지만 수비력이 워낙 뛰어나고 가로채기 미쳤고 점프 미쳤고 발롱도르 위너잖아요? 예, 발롱도르 칸나바로기 때문에 나는 사실 나쁘지 않을 것 같아. 키가 작아서 헤딩을 많이 먹힐 수도 있지만 차두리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뭐 차두리만의 또 그런 특별함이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칸나바로는 수비 스탯이 더 좋으니까 우리가 살짝쿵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키퍼 얀조머 데리고 왔습니다. 키가 무려 183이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 미난을 했을 때 얀조머를 쓰는 사람을 제가 종종 만났었어요. 근데 그 얀조머가 생각보다 잘 막더라고. 그리고 제가 모먼트 반데르사르까지 썼는데도 사실 들어갈 거 들어가고 이게 중거리를 너무 먹히지만 않으면 충분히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급여 치고 반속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얀조머 한번 살짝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써보면서 키 작은 키퍼가 얼마나 <laughs> 쓰임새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오케이, 얀조머 날렵한데? <laughs> 체코야! Come on! 이거거든! 내가 원하는 그림! 에라이씨, 아래로 줬는데 지들끼리 뒤에 주고 있네. 오케이, 얀조머! 그렇지! 브레멘은 여기서 때려야 돼. 어? 브레멘은 골결이 낮아서 저기 들어가지 말고 때려야 되는데? 곡시 칸나바로! 야, 퍼터가 안 쳐지면 이게 서운하지 않니?
When the day's gone, we've only begun. That's the best.
따세이! 깔끔하잖아요! 에딘 지아코! 골키퍼는 믿음의 영역인가? 아니, 얀조머가 별로 불안한 느낌이 안 드는데? 완성되지도 않은 팀으로 요정도 퍼포먼스? 이거 팀 완성되면 진짜 누가 막을래? 칸나바로 괜찮은데? 지금까지 전혀 지장 없어. 그렇지, 몸 좀 넣어봐. 아이씨.
오케이. 야, 잠깐만. 아니, 얀조머 잘 막는데? 아, 키컨 살짝 하려고 하긴 했는데. 따세이! Come on! 아, 저때 딱 올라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안 올라가지? 딱! 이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타겟터지만 그냥 뭔가 약간 만능형처럼 써야 돼. 레반! 이런 애들처럼 그냥 발밑도 좋거든요, 사실.
'Cause it's been weeks and you're not okay. You're putting off what's coming. It's alright just
또 역동작 걸리네. 오케이!
tell me, is it clear that I still wanna be?
들어갔지. 그래, 뭐 키 큰 애를 쓰든 이게 들어갈 건 들어가 버린다니까? 그렇지, 칸나바로! 아니, 칸나바로 나 진짜 괜찮은데? 오케이! 나 그냥 손흥민 쓸 듯? 에딘 지아코. <laughs> 이런 씨. 키컨. 오케이. 아이씨, 이건 아니지. 야, 근데 브레메를 준 건데 이게 어? 오케이. 근데 얀조머가 갖고 온 거 개 잘 막아요. 와! 꼬아! 오, 뭐야.
우와! 우와! 아니 킹조모 뭐야, 킹조모! 잠깐만, 이거 여러분들 이거 훈련 코치 타켓맨 있는 거 그거 중요한가요? 타켓맨이 정확히 뭘, 그 뭐지? 리시브 능력이 향상됩니다. 리시브는 내어주는 거 아니야? 첫 터치랑 퍼터가 맛있게 나가? 내어주는 게 약간 리시브 판정 받는 건가 그러면? 어? 방금 이런 터치들이 리시브에 들어가는 건가 설마? 아 이게 아씨. 그렇지. 아 칸나바로 든든하다. 아니 이거 지금까지 내 평가인데 칸다신보다 나은. 중거리는 솔직히 먹힐 거 그냥 먹히는 거 같고, 근데 이게 먹히는데 어떻게 먹히냐, 공간이 좀 많이 비게 먹히니까 약간 이게 갸우뚱하긴 해요. 근데 안정감이 얘가 훨씬 더 좋아. 오 그렇지, 이런 거. 아니 이거 봐봐, 얀조머 미쳤다니까 여러분들. 근데 키 작은 애들 중에서 그나마 좀 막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와 칸나바로 씨 미쳤네 방금.
지금까지만 보면 모먼트 반데르사르보다 잘 막는데.
인정. 그렇지. 와, 와 방금 퍼터 부드러운 거 보이세요? 와! 야 방금 퍼터 부드러운 거 봤어? 야 이게 제코한테 나 저런 퍼터를 해본 적이 없는데? 이게 정상이지. 칸나바로! 좋아요. 오늘의 영입 맨족 맨족. 아으 그냥 올렸으면 되는데. 든든하다 칸나바로. 여긴데. 에딘 지아코. 오우.
억만장자병님 별풍선 4개 르르르르르 thank you. 에코의 단단 녹지 쿠돈의 빠른 침투.
Come on. 이거거든. 상대의 heel to ball로 키컨 나쁘지 않았어. 그러나 라우타로는 드리블이 썩어서 늦게 나간다는 거. 빨리 나갔으면 잡혔을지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테우스. 일단 뭐 오늘의 마무리는 얀조머와 칸나바로는 충분히 쓸만하다 라고 좀 결론이 나온 것 같고, 저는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